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8월 12일자 한국일보 2030 세상 보기에 기고하신 주식회사 콰타드림랩 추현호 대표의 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특별히 청년 창업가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요즘 청년 창업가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죠. 청년 창업가들이 창업할 때 창업 자금이 부족해서 그런 정부로부터 그런 공모 사업에 그 지원금을 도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사업 계획서를 잘 써야만이 이렇게 성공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오늘은 청년 창업가의 사업 계획서 잘 쓰는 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쩍 청년들의 창업 문의가 잦다. 자주 묻는 질문 중 하나는 사업 계획서를 잘 쓰는 법에 대한 것이다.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지 않고 무턱대고 시작하는 창업도 있지만 사업 계획서 작성이 꼭 필요한 경우도 있다. 다수 청년들이 창업 환경에서 겪는 가장 큰 고민은 창업 자금이다. 창업 자금이 부족한 경우에는 다양한 공모 사업이나 지원금에 도전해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사업 계획서가 꼭 필요한 요소이다. 하지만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법에 대하여 한 번도 진지하게 고민해보지 않았거나 작성 경험이 없는 이들에게는 막막하기 그지없다. 여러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고 리뷰하는 과정에서 느끼게 된 사업계획서 잘 쓰는 법 몇 가지를 공유해 보고자 한다. 첫째입니다. 사업 아이템에 대한 진지한 조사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사전에 리서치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 글쓰기가 그렇듯 사업 계획서도 일종의 글쓰기다.
글쓰기는 무엇보다 콘텐츠가 중요한데 사업 계획서에서의 콘텐츠는 바로 사업의 아이템이다. 어떤 사업을 할 것인가? 사업의 아이템이 중요합니다. 사업 계획서상의 핵심 요소로 시작과 끝을 마무리하는 사업 아이템에 대한 철저한 시장조사와 아이템의 지속 가능성과 성장 가능성, 계획서상의 남다른 고민의 흔적과 함께 제대로 표현되어야 한다. 여러분, 사업은 장기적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잠시 사업하고 사업성이 떨어지면 수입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사업이 계속적으로 성장해야 됩니다. 매출액도 증대되고 수익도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러한 연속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둘째입니다. 작성 목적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계획서를 읽고 평가하는 사람이 어떤 부분에 중점을 두는지에 따라서 작성 논조가 달라져야 한다. 사업 계획의 타당성을 검토하기 위해 내부에 있는 팀원들과 돌려봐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외부에 있는 이해관계자의 정보를 공유를 하기 위해 작성하는 경우 등에 따라 강조되는 부분이 달라야 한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부에 있는 팀들이 그 타당성을 검토하는 것과 또 외부 이해관계자들이 보는 눈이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계획서를 통해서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를 작성하는 중간중간 되새길 필요가 있다. 셋째입니다. 사업 계획서상에 표현되는 정보들은 스마트입니다. SMART. 스마트 원칙을 염두에 두고 작성한다. 자, 스마트에 먼저 S가 되겠습니다. S는 바로 뭐냐? Specificity입니다. Specificity. 바로 뭐냐? 상세한 내용이지요. 그 사업의 아이템에 대한 상세한 내용인 바로 specificity, 바로 구체성입니다. 두 번째는 M입니다. M, measurable, 바로 측정 가능성입니다. 그 사업에 대한 측정 가능성. 세 번째 A는 achievable입니다. Achievable. 그 사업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느냐? 달성 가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번째 R입니다. R. R은 Related입니다. Related, 바로 연관성입니다. Relation이죠. Related 연관성. 그리고 마지막에 T는 time, 바로 시간입니다. 그래서 스마트의 약자, 구체성, 측정 가능성, 달성 가능성, 그 사업의 연관성, 타임. 그리고 모든 사업도 시대 환경에 맞는 타이밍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부동산을 주택을 구입하는데도 매수 타이밍이 있고 매도 타이밍, 주식을 사고 파는데도 다 매수 매도 타이밍이 있는 겁니다. 예, 시시각자 적절하게 타이밍이 있는 거예요. 이 중 하나의 파트라도 약하게 되면 해당 사업 계획서는 모호하고 추상적이고 대단히 개인적인 느낌의 문서가 될 수가 있다. 이는 신뢰성이 떨어지고 설득성도 하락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스마트 5가지 요건이 충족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사업 계획서를 작성했다고 해서 모든 일이 끝나는 게 아니다. 초고가 완성되면 몇 사람들이 리뷰를 거쳐서 당연히 수정, 수정해서 수정, 보완입니다. 객관적 시각을 유지하는 것은 창업자에게 아주 중요하다. 창업가는 자신의 사업에 대한 열정과 확신이 있기에 간혹 스스로의 확신에 매몰되어 객관성을 잃어버리기도 한다. 작성하는 중간, 작성 완료 후 객관적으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동료와 그리고 팀원들과 관련 전문가의 허심탄회한 피드백을 받아 수정, 보완하는 것이 필수다. 예. 몇 해 전 필자도 창업교육을 모색한 적이 있다. 지금 이제 앞으로 인구가 줄어들고 고령사회가 되다, 초고령사회가 되다 보니까 지금 지방이 도시가 소멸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필자는 지방 소멸로 위기를 겪고 있는 시골 지역에 청년 인구 유입을 촉진하려는 목적이 있는데, 그때도 정부와 그리고 외부 관계자의 도움을 요청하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한 바 있다.
사업 계획서의 완성도가 사업의 완성도는 아닐 수 있지만 제대로 된 사업 계획서의 작성은 매우 중요하다. 물론 다양한 변수 때문에 과거 시점에서 전망한 미래의 모습이 그대로 실현되기는 어렵다. 하지만 여러 변수를 사전에 검토했다는 점만으로도 계획서의 존재는 실패 확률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꼭 사업 계획서를 작성해 볼 것을 권유하는 이유이다. 여러분들이 그 창업 자금을 얻기 위해서 또 정부로부터 그 지원금을 보존받기 위해서 이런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경우도 있지만, 또 정부 지원 없이 개인이 뭐 사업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사업계획서를 한번 작성해 보는 것도 좋을 법합니다. 그러니까 사업계획서를 하는데 반드시 선행될 것이 시장조사가 되겠습니다. 네, 앞으로 전망이 있느냐, 현재 사업 구도가 어떤 거냐, 현재 그리고 이 사업을 함으로써 영구적으로 계속적으로 사업이 진행될 수 있느냐, 또 그 사업을 함으로써 매출을 신장시킬 수 있느냐, 앞으로 기업이 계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느냐, 네, 그리고 얼마만큼 이익을 낼 수 있느냐, 경제성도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이런 사업계획서 작성에 대해서 이 필자의 글을 봤는데요. 여러분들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